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18일 목요일 여러분들의 모든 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우리가 생각하는 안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쉬는 것입니다. 출근하지 않고 미래에 대한 아무런 걱정 없이 눕고 싶을 때 눕고 먹고 싶을 때 먹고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을 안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안식을 잘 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는 최초의 사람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노동이라는 저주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노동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저주로 존재하는 것일까요? 엄밀히 말하면 사실 노동은 저주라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아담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기 전에도 노동이라는 것은 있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6일간 천지 창조라는 일을 하시고 지으신 모든 것들을 아담에게 다스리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창조물을 다스리고 또 그 창조물의 이름을 짓는 노동을 합니다. 이때는 아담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하는 것을 고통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노동이 고통스러운 노동으로 바뀐 이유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불순종함 때문입니다. 이 불순종이 생긴 이유는 아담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다는 욕망 때문이었고, 이 욕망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기쁘게 할 수 있는 노동을 땀과 피를 흘려 땅의 소산물을 먹어야 하는 고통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안식이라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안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출애굽 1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았기에 그들이 참된 안식을 얻지 못했음을 지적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시고 7일째에 안식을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안식이 필요하셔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물을 사람들이 누리고 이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탐욕이 노동에 개입되고 그 탐욕에 확실한 자기만족, 자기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가득 담겨 있게 되므로 사람들은 자신의 권리와 보상을 주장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말씀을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하나님이 내 권리와 보상을 확실하게 챙겨주시는가에 대한 의문 때문에 출애굽 1세대는 하나님을 테스트하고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슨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늘 우리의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점검하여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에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11절에서 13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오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까요? 먼저 안식에 대한 개념을 우리는 바꿔야 할 것입니다. 주중에 열심히 일했으니 주말에는 내가 번 돈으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놀아야 한다, 그래야 안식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안식을 누리는 개념에 불과할 것입니다. 안식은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터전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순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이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하면서도 새로우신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 자신의 욕망에 물든 더러운 탐욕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소망으로 적용될 것입니다.
이 영원한 소망은 출애굽 세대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노동의 삶을 살면서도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신 영원한 안식의 길로 걸어가고 있음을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참된 안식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주어진 모든 환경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내가 벌어들인 돈과 수익과 시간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안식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려는 참된 안식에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